안녕하십니까. 동국시스템즈 네트워크 기술팀 강대형입니다. 앞선 무선 컨트롤러 소개 영상 이후 이번 영상은 에이피 관련 영상입니다. 간단한 설정 및 IAP 관련 기능에 대한 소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에이피의 초기 프로세스입니다. 에이피 부팅 이후 초기 디에이치씨피 및 static 설정에 대한 부분을 체크합니다. 만약 디에이치씨피를 사용하는 환경이라면 초기 디에이치씨피의 아이피를 받아와 부팅을 시작합니다. static하게 아이피를 수동 설정하신 경우라면 디에이치씨피는 skip되어 넘어가게 되며 해당 수동 주소를 가져와 부팅을 합니다. 만약 마스터 컨트롤러에 대한 주소 설정 또는 디에이치씨피의 컨트롤러 관련 옵션이 있다면 컨트롤러 기반의 씨에이피로 부팅을 준비하며 펌웨어를 체크합니다. 컨트롤러가 없는 환경의 경우 아이에이피로 부팅이 되며 같은 네트워크에 아이에이피가 있는 경우 부팅 순서 또는 설정에 따라 마스터를 가져가게 됩니다. 아이피 및 디에이치씨피를 받지 못하는 상황의 경우 setmeup이라는 초기 에스에스아이디를 방사하게 되며 해당 에스에스아이디에 접속하여 설정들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에이피 설정 준비 부분입니다. 에이피 콘솔 포트에 연결하신 이후 에이피의 전원을 재인가하여 수동 설정을 진행합니다. 초기 부팅될 때 엔터를 오 초 이내 입력하여 에이피 boot 모드로 진입합니다. 설정 모드에서 purge 명령어를 통해 기존에 설정된 값들을 초기화 가능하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아이피, 마스크, 게이트웨이는 필수로 들어가야 하며 이름 및 그룹은 선택사항입니다. 마스터 및 서버의 경우 컨트롤러 기반인 경우 해당 설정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에이피를 부팅하게 되면 에이피 오일오 기준으로 해당 부분에 엘이디가 들어오게 됩니다. 빨간색 네모 부분에 엘이디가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엘이디는 두 가지 종류가 있으며 시스템 엘이디와 라디오 엘이디가 있습니다. 에이피의 상태를 확인해야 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해당 엘이디가 꺼져 있다던가 점멸하고 있는 상황에 맞춰서 장애 상황에 대해서 에이피 상태를 파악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라디오의 경우도 에스에스아이디 방사 관련 알림을 통해 장비의 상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해당 정보 이외에도 구글이나 검색을 통해서 Aruba 에이피 엘이디 status 내용으로 검색하시면 HPE나 아루바에서 제공하는 관련 문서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해당 내용으로 엘이디 및 장비의 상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이에이피로 부팅을 완료한 이후에 설정하신 주소를 통해서 아이에이피를 접속하시면 됩니다. 해당 접속 이후에 초기 대시보드 화면이 가능하신데요. 해당 대시보드로 접속하셔서 이후 대시보드를 통해 사용 중인 서비스 환경에 대해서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에이피의 상태 및 방사되는 에스에스아이디 및 클라이언트의 수량 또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왼쪽 대시보드 개요 네트워크 부분부터 간단하게 탭마다 간단하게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부분에는 사용 중인 에스에스아이디 리스트 및 클라이언트 관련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증 및 대역과 브이랜 설정하신 부분들을 대시보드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Access point 부분에서는 virtual controller, 가상 컨트롤러로 묶인 에이피 및 개별적인 에이피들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아이에이피 오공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에이피의 access point의 이름을 설정한 부분이고요. 여기서 별 모양이 떠있는 에이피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에이피는 virtual controller 모드에서 마스터를 가지고 있는 에이피의 경우 이름 옆에 별 모양이 떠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시보드에서 클라이언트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무선 사용하고 있는 환경에 대해서 클라이언트에 대한 사용자 정보 및 알에프 상태 그리고 로밍된 이력 같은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에스아이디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성 탭에 들어가셔서 네트워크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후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단계별로 진행되는 부분에 맞춰서 해당 에스에스아이디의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설정을 진행하기 전에 잠깐 기능을 소개해드리면 오른쪽 위에 물음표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 부분들이 초록색으로 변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들의 마우스를 올리게 되면 이 초록색 부분에 대해서 이 기능이 어떠한 기능이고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아루바 여기 에이피에서 제공되는 정보들을 기능적 설명을 확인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단한 설명을 보고 어떻게 설정을 진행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에스에스아이디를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용하실 이름을 넣고 아래 부분은 세부 설정에 대한 부분이며 여기서는 기본값을 사용해서 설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해당 에스에스아이디가 사용할 브이랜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번을 통해서 브이랜을 지정할 수 있고 오른쪽 설명과 같이 볼 수 있으며 이거는 저희 물음표 기능을 통해서 봤던 내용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브이랜에 따라서 디에이치피 또는 롤을 적용하기 위해서 수동으로 브이랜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후 삼 번의 보안 부분을 통해서 보안키 또는 인증 서버를 사용하시는 경우 인증 서버를 추가해서 원엑스 인증 등을 사용할 수 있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액세스 규칙의 경우 롤을 지정하여 무선 접속 사용자에 대해서 이 롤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쉽게 설명드리면 에이씨엘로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습니다. 다음 구성에서 액세스 포인트 부분에 들어가셔서 에이피마다 뭐 아이피나 뭐 설정하신 부분에 대해서 변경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라디오 부분에서는 에이피 설정 및 모니터 변경하여 모니터링 모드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시스템 부분에서는 버추얼 컨트롤러 설정 및 시간 관련 설정, 그리고 관리자의 패스워드에 대한 부분도 변경 가능하시고요. 여기 왼쪽 아래 보시면 지원 탭 옆에 고급 옵션 표시 탭을 통해서 이런 설정을 진행하시다가 고급 옵션이 필요하시면은 이 표시 버튼을 눌러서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설정하실 수 있는 이 표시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에이알엠 관련해서는 클라이언트 배분에 대한 클라이언트 일치 설정 또는 파이브지 기가 주파수에 대해서 사용을 유도할 수 있도록 설정 변경도 가능합니다. 보안 부분에서는 에스에스아이디 설정을 진행하면서 인증 서버를 사용할지 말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인증 서버를 추가해서 에스에스아이디 접속을 사용할 때 RADIUS 등의 어, 인증 서버가 있다면은 해당 부분을 채우셔서 인증 서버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보안 부분에서 역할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에스에스아이디를 설명드렸을 때 그 에이씨엘로 생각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만약에 게스트 에스에스아이디를 사용을 해야 될 경우가 있다면 이 에이씨엘을 적용을 해서 그 내부망에 직원을 사용하고 계시는 그 대역을 접속이 차단돼야 되기 때문에 게스트 에스에스아이디의 경우 내부망을 아이피를 추가해서 차단하게 되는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디에이치씨피 부분도 있고요. 에이피 컨트롤러에서 돌려주는 그 virtual controller에서 돌려주는 디에이치씨피 또는 어, 유선 환경 backbone에서 디에이치씨피를 받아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 경우는 선택을 하셔서 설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유지보수 정보 부분이고요. 펌웨어 관련 부분이랑 뭐 사이트나 뭐 virtual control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펌웨어 부분이고요. 어, 컨트롤러, virtual controller에 대해서 펌웨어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경우 에이에스피 포탈에 접속하셔서 로그인 후에 그 맞는 에이피에 대한 펌웨어를 수동으로 다운받으신 이후 해당 펌웨어 부분에서 이미지 찾아, 찾아보기를 누르신 이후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설정 부분에서는 해당 지금 커-, virtual controller에서 사용하고 계신 config에 대해서 백업 및 복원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재부팅 옵션에서 모든 에이피에 대해서 재부팅을 진행할지 아니면 이제 개별적으로 선택을 하셔서 재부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변환 부분에서 virtual controller의 에이피 전체를 컨트롤러 기반의 에이피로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이피 주소에 컨트롤러의 브이아이피 또는 아이피를 집어넣으셔서 아이에이피를 씨에이피로 변환하는 그 과정을 변환 탭에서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컨트롤러 비-, 기반으로 변환을 하게 된다면 그 기존에 가지고 있는 아이에이피의 설정이 아니고 그 컨트롤러의 설정 값을 따라하기 때문에 변환 이전 컨트롤러에 대한 기존 인프라에 대한 설정이 이미 되어 있어야 변환 이후에도 서비스 단절에 대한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규제 탭을 통해서 일부 최신 에이피들의 경우 주파수가 맞지 않아 방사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면 해당 디알티 파일을 업데이트하여 한국의 주파수 채널에 맞춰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방사가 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면 디알티 파일을 수동으로 다운받아서 업데이트하는 방법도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지원 탭입니다. 지원 탭을 통해서 케이스 관련 정보를 수집하실 수도 있고 virtual controller나 개별 에이피에 대해서 텍 파일이라고 하죠. 해당 파일들을 수집하셔서 케이스를 진행하시는데 이 파일들을 참고하여 그 장애를 해결하는데 해당 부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해당 자료를 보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